Preview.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독도바다낚시터 49번 방갈로 들어와 있는데, 마음은 바리를 잡고 싶은데 바리하고 이제 인연이 별로 없어.
전화했나요?
그래서 오늘 이것저것 바리도 노려보고 뭐 있는 대로 그냥 아무거나 다 때려잡아 보겠습니다. 오늘 또 날씨가 좀 흐린데 비는 안 올 것 같은데,
조금 습합니다.
또 좋아하는 또 낚시터에 들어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휘둘러 보겠습니다. 뭐를요? 낚싯대를요. 아니, 오늘도 어떻게 첫수 자바리 잡으시겠습니까?
어?
오늘도 첫수 자바리 잡으실 수 있겠어요?
첫 수는 자발이죠.
첫수는 자바리래요.
오늘은 자발일까 혼발일까?
어? 왔다. 어? 이거 자바리다! 왔어!
내 말 맞죠? 거기 있다고.
여보, 자바리 아니지?
줄 한 번만, 줄 한 번만 가져.
동바리겠지? 동바리 히트. 아, 나 우리가 오는 어집 앞에는 왜 맨날 동바리만 있는 거야. 야.
동발도 또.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참돔미남이 첫수 잡으면 찬미가 뭔가 좀 못 잡아.
아,
야, 줄을 전혀 안 가져가네. 빨리 그냥, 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씨.
들어갔어.
아, 나 미치겠네.
바닥이를 안 끌고 들어갔을 수도 있어.
소용 아니야? 히트!
오!
아씨, 꾹꾹이 한다.
뭐야.
자, 히트.
잡은 거예요?
줄을 전혀 안 가져가요, 줄을.
질이 엄청 예민하네.
참돔 같은데?
오.
꾹꾹이, 꾹꾹이.
우와.
홍돔, 홍돔, 홍돔.
홍돔이다, 홍돔.
홍돔이야?
야, 나 홍돔 잡고 싶다 그랬는데. 홍돔 히트.
와. 오.
입질이 깔짝하는 게 홍돔 같더라.
아, 나 너무 이쁘다.
야, 진짜 설 걸렸어. 진짜 설 걸렸어.
어머. 야, 12시에 후킹된 거 봐.
뒤로 한 게 아니라 베일에
<laughs> 딱 윗입술 있지? 윗입술에 이렇게 걸렸어, 후킹이.
아, 발이 없나? <laughs>
자, 일단 보시 방류빨 맞네요.
여보, 발이 없나 봐.
자, 수심 5m에 생새우로 홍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그 땡긴 게 홍돔인가?
아마 색깔 봐. 좋다 이쁘네. 아우, 씨. 어머, 얘 내 머리색이랑 똑같아. 어머, 찬미랑 머리색이 똑같아요. <laughs> 오, 발이다! 너무 발이지? 동발이야? 쉽게 딸려오는 게 자바리가 아니네. 동발이다, 동발이. 참돔미남 히트.
힘 좀 쓰는데?
이야, 발이다. 동발이. <laughs> 진짜 요새 참돔미남이 이길 수가 없어. 고기 너무 잘 잡아. 남들 못 잡을 때 혼자 정말 잘 잡아. 저 사람은 보면은. 그치? 우리 저번에 갔을 때도 다 꽝 치고 있는데 혼자 민어에 능성어에.
그래. 아,
야,
왼쪽 자리는 가두리도 안 되네.
야, 가두리 들어가면은 뭐 괜찮을 줄 알았냐?
가두리라도 왼쪽 자리는 안
근데 동가리들이 사이즈가 되게 좋다.
힘 좀 쓰더라.
여보, 동가리 빨리 다 뽑아. 왔어? 어이, 히트! 자, 자발이냐?
공갈이다.
동가리냐? 이런 우리가 치는 어집은 왜 죄다 동가리 만들었어? 참돔미남 히트. 얜 동가리가 이렇게 허여냐? 참가리 아니야? 얜 이렇게 동가리가 허예?
아니, 지금 흥분해서 흥분.
아, 동가리가 흥분하면은 저렇게 허예진다고 합니다.
자,
자, 이렇게 또 동가리 한 마리 차.
아유, 다리는 없나 봐요.
히트. 아, 고기 있다. 잠깐, 잠깐, 이거 뭐야. 나 줘. 나 줘.
걸었어, 걸었어.
내 고기야. 나 줘봐. 나 민어다, 민어.
돼. 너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발이다.
근데 줄을 안 가져가.
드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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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
바닥이지?
아니야, 고기야. 고기야.
고기가 왜 이렇게 안 와?
고기야, 고기.
고기 아니지, 고기 아니지.
내기 하자.
진짜? 아, 잠깐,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후두둑 거리는지 봐야지.
어, 낙센 토도독 거리는데? 낙센 토도, 이거 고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저씨 장난치는 거지? <laughs>
어집이 걸린 것 같아.
아니야, 지금 진지하셔.
그래?
어집에 박힌 것 같은데? 고기면 자발이지.
아니, 아까 고기였어. 확실히 고기.
처박았나 보다.
나오자.
나온다고?
나오자.
나온다, 나온다! 내가. 오!
발인가 보다. 다리 같은데?
드랙, 드랙, 드랙.
밖에 있다가 나오는 거 보니까 발인가 보다.
아저씨, 아저씨, 이거 내가 잡아야 돼. 자발이야, 자발이! 자발이! 자발이!
진짜야?
어.
오, 진짜 자발이다, 이거!
진짜 자발이야.
어떻게 알아? 안 보이는데?
민어 아니면 자발이야, 이거. 근데 안 째는 거 보니까 자발이 같은데?
아, 민어는 벌써 쬐다.
자발이 맞나봐! 제발! 제발!
너 이제 걷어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얘 올라오는 거 아니야?
와!
오, 야, 좋아, 좋아. 야, 입술에 딱 걸렸다.
우와. 우와. 이야.
오!
봤지?
이거,
봤지?
오, 아저씨가 도와줘서 자발이 잡았어.
야, 설 걸렸어. 완전 설 걸렸어.
엄마, 자발이 왔구나, 왔어. <laughs> 왔어.
바늘 뺐어. 바늘 뺐어.
<laughs> 이거 수심 내가 맞춰놨거든. 수심을 내가 맞춰놨거든.
내려갑니다.
네, 그럼 지분 50%씩.
낚시는 무조건.
왔구나. 자바리가 왔구나. 아이씨.
윤씨, 거기 빨리 쳐요.
에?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자바리. 자바리, 자바리. 어집에서 박혔는데, 그러니까 땡기니까 너무 무겁더라고. 저 아저씨 내 낚싯대로 놀더니. <laughs> 아이씨, 자바리 잡았다.
그래서 저기서 나오기 시작하고 여기서 나오고.
아우, 손맛도 좋고 기분도 좋아. 아, 고맛. 얘도 약간 노랗다. 이렇게 색깔이, 근데 배때기가 되게 뚱뚱하다, 이거.
걔, 그거네. 저거 머스타드 자바리다.
머스타드 자바리. 막 그렇게 크진 않아. 막 크진 않은데. 자, 아유, 크진 않아도 그래도, 아유, 이정훈님 잡으라 그랬는데, 아유, 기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한 마리 또 잡게 했습니다. 입질 왔어?
좀 들어가야지.
입질하네? 어이, 히트! 보라돌이 히트!
우와, 이거 힘쓴다.
우와, 자바리냐? 오! 자, 보라돌이 히트. 뭐냐. 방류하니까 자바리도 나오고, 보라, 어?
홍도 아니면 자바리 같은데.
자바리 같다고?
홍도 같기도 하고. 살짝 무서워.
바리 같은데? 설마, 보라돌이가 자바리를? 야, 너
저 발이 자리 잡을 줄 알아요?
<laughs> 그거 자바리면 지분이다. 내 앞에서 잡았다. 자바리 같다, 자바리 같다.
발이 맞네.
자바리 같다. 채비도, 아, 바리 맞나 보다. 보라야, 설마 보라가 바리를?
이랬는데 동갈?
아니.
동갈인데? <laughs> 잠깐만.
공갈 같기도 해? 설마. 참돔인가?
야, 나 방송에다가 지금 바리라고 떠들었는데. 아, 나 진짜. <laughs> 아우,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시청자 낚는 사람이 된다고.
참돔 배에 걸렸어.
여러분, 참돔 배때기에 바늘이 걸렸어요. <laughs> 참돔 배때기에 바늘이 걸렸으니 얼마나 자바리 같겠어.
아니, 근데 심지어 참돔이 사이즈 커.
시청자 168명 있는데 168명 히트.
안 아꼈어, 안 아꼈어.
바늘이, 그러니까 손맛이 그렇게 무겁지. 바늘이 여기 배때기 걸렸어.
심지어 사이즈 좋은 참돔.
야, 사이즈도 좋네.
이거 50마리인데 못 가겠네.
야.
자, 이제 다음 발이에요.
근데 바리라고 오해만 하지. 배에 걸려갖고 끌려오면 진짜 무겁거든, 물고기가. 자, 비가 쏟아집니다. 여러분 너무 보기 좋으시죠? 아, 오늘 뭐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작지만 꼬마 자바리 하나 잡았고, 아유, 또 요즘에 고기 잡기 어려운 시기인데, 아, 이제 이렇게 우리 비몽 좀 조금 하다가 이제 헤어집시다. 또 이런 거 보여드려야 또 막걸리 한잔 하시는 분들 술 맛이 좋겠죠? 에, 너무 보기 좋죠? 시원하게 비가 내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오늘 또 방갈로 48번에 들어와가지고, 아유, 알지? 자, 오늘 또 방갈로 49번에 들어와갖고, 한 열, 알지?
자, 오늘 49번 방갈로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잡고 싶었던 자바리 좀 작긴 했어요. 그래도 자바리 잡아가지고 손맛은 좋더라고요. 손맛 좋고 날씨가 더웠는데도 그래도 방류발, 오전 방류발도 괜찮았고 오후에도 방류를 하니까 거짓말처럼 입질이 살아나서 그래도 꽉 면하고 마리수 손맛을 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비가 좀 많이 쏟아지는데 이제 퇴실하고 저는 다음 라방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자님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히트!
일단 고기야.
통갈 같대.
와우.
막 달려오네. 동바리 히트.
아이고.
히트!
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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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진짜 히트.
왔어?
제가 뗄게요. 촬영만.
뭘까?
힘좀 쓰는데. 큰 참돔이나 홍도.
자바리 같다.
자바리요? 이 정도 큰데 팔 아프게 하면 자바리 가능성이 있네.
아! 자바리야, 자바리.
아, 이건 100% 자바리다.
자바리야.
100%. <laughs>
아, 내 느낌을 알잖아.
목줄 나갔어.
원투.
나갔네.
아, 터졌어.
응.